육 일 차.
네.
아, 굉장히 쓸모있는 표현들을 배웠어요. 사실 어휘인데 숫자 같은 것도 배웠고 또 귀여웠던 Umlaut도 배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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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어렵더라고요.
그쵸?
네.
네, 처음이라서 굉장히 어려울 텐데 자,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자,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을, 을.
으, 약간 바보 같죠?
네.
으,
이게 단어, 이게 무슨, 아, 아,
기름, 기름. 오일, 오일. 네, 기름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단어 무슨 뜻일까요?
Käse, 케, Käse, Käse,
음, 읽어보면 Käse, Käse. 이게 어, 발음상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 아, 에.
에, 에, 에,
잘 보세요. 에. 그러니까 아 발음하면서 에 한다 그랬죠? 에, 에, 에.
에, 에, Käse, Käse,
Käse. 응, Käse. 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한번 해볼까요?
Tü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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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ür.
음, Tür, Tür, 음, Tür. 어, 좋습니다. 네, 여러분 잘 따라해 지시나요? 뭐 쉽게 발음하셔도 돼요. 처음에는 너무 잘 못하겠다 그러면 Tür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숫자 연습을 했었는데 제가 준비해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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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이 숫자 어떤 숫자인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개수를 보시고 이 개수가 몇 개인지. 자, 이게 몇 개일까요?
네, 두 개.
<laughs> 독일? 아, 한국. <laughs> 저도 두 개인 줄 아는데 <laughs> 한국어로. 네, 한국어로.
Zwei, zwei,
네, 독일어로 zwei. 저도 한국어로는 <laughs> zwei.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건 몇 개일까요?
ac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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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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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äh, vier, vier,
음, acht, acht, elf, elf, 어, vier, vier,
neun, neun, neun.
neun, neun. 아유, 잘하시네요. 자, 일부터 십이까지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자, 시작.
네,
<laughs> 네? Eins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Eins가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갑자기. 오케이.
네.
시작.
Eins, zwei, drei, vier, fünf, sechs, äh, sieben, acht, neun, zehn, elf, zwölf, zwölf.
오케이. 어, 어, 오케이.
네,
여기서 지금 발음이 좀 어려우신 거 지금 보면은, 어, 해볼게요.
네.
Zehn, zehn.
Zehn, zehn,
음, 젠이 아니고, 어, 츠 발음인데, 이 강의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혓바닥이 아래로 가면 안 되고 이빨 쪽에 붙어야 돼요.
zehn. 네.
Zehn, zehn.
Zeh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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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hn.
음, 오케이. Zehn. 음, 잘했어요.
어, 어렵네요.
그 다음에 zwölf, zwölf.
Zwölf, zwölf.
음, zwölf도 입술끼리는 붙으면 안 돼요. 다 지금 발음들이 하나도 붙지 않거든요.
아,
Zwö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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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wölf.
zwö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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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wölf.
어허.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아까 전에 sechs, sechs, 음, sechs, 음, sechs.
Sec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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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hs.
음, 맞아요. Sechs.
네, sechs.
그 다음에 이거 안 되시더라고요. Vier, vier, 어, vier.
Vier, vier. 아, 아, auf Wiedersehen 그, 아, 다른가요?
할 때 그게 아니고 V, Wiedersehen이고 이거는 F 발음이에요.
Vier, 아, vier, vier,
F, vier, vier. 어, 그러니까 V하고 F하고 다른 거죠.
vier.
어, Vase, Vase, Vater.
아, 아, 네.
음, 어, 그 차이처럼 이것도 vier, 어, vier, vier.
Vase, Vater. 네. Vier, vier, vier.
그러니까 zwölf 할 때는 zwölf, 어, zwölf.
Zwölf, zwölf.
어, 좋습니다.
네.
어, 좋아요. 좋아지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네.
어, 단어가 이제 많, 많다 보니까 이제 안 되는 단어들도 이제 종종 생기고 있는데 좋습니다.
네.
만났어요, 아침에.
네. Abend.
<laughs> 아침에 만났어요.
아, <laughs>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아이, 좋아요. Hallo에서 벗어나려는 노력 이런 게 중요하죠. 아침이에요?
Morgen.
Morgen.
Morgen. 음.
<laughs> 아, 전 기다려줄게요.
Wie geht es dir?
어, gut und dir?
Ah, auch gut. Tschüss.
Entschuldigung.
Ah, kein Problem. Kein Problem.
Dankeschön.
Ah, bitteschön.
음, Tschüss.
Tschüss.
Auf Wiedersehen.
Auf Wiedersehen.
음, 좋습니다.
네.
아, 좋아요. 자, 잊어먹지 마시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매일매일 연습하셔야 돼요. 이 저희 강좌의 특징이 뭐냐? 어, 조금씩 배우지만 그거를 계속 붙여가지고 말을 계속 만들어 나갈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러면 굉장히 많은 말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벌써 많죠.
아, 네.
머릿속이 막 복잡해지기 시작하죠.
많아요. 네.
이게 이제 한 십 강, 십오 강 정도 가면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거든요.
네.
예, 그러면 뭐 정말 회화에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음. 네.
네.
지금 육 일 차인데, 어, 몰아서 일주일씩 끊어서 표현들을 쫙 한 번씩 복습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안 그러면 팔 일 차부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머릿속에 날아가서 다.
네.
<laughs> 좋아요.
헷갈릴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준비해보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저희는 칠 강에서 만나뵐게요.
네. Auf Wiedersehen.
Auf Wiedersehen.